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무한리필 음식점은 서울시 서대문구 창천동에 위치한 놀부 부대찌개 신촌점입니다. 놀부 부대찌개는 신촌역 2번 출구에서 도보로 5분, 연세로 명물거리 버스 정류장에서 도보로 2분 거리에 있습니다. 자, 그럼 함께 들어가 볼까요?
가격은 성인 1인당 10,900원에서 11,900원으로 가격에 따라 부대찌개 또는 순살간장 찜닭을 무한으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화장실은 매장 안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부대찌개나 찜닭이 생각난다면 놀부 부대찌개를 한끼부탁해에서 검색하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전국 무한리필 및 뷔페 한끼 부탁해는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설치 가능합니다.